오늘 정액검사 결과가 별로 안 좋으셨다고요? 우리 삼 개월만 해봅시다.
삼 개월간 정액 검사를 하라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어, 이렇게, 어, 정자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한 그런 방법들을 이제 이런 아이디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정자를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은 우리 일반적인 건강론하고 똑같습니다. 평소에 수면 시간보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좀 더 주무셔라. 그러니까 잘 쉬는 게 정자를 쉬게 하는 겁니다. 고환의 온도를 좀 낮추는 거죠. 헐렁한 이렇게 좀 뭐 트렁크를 입는다든지, 아니 뭐 이렇게 뭐 배우자분하고 두 분이 계시다면 뭐 옷을 벗고 계시고 벗고 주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기쁘게 골고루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이들의 기형, 신경계의 기형을 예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엽산을 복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잘 드시면서 엽산 복용까지는 제가 추천해 드리고요. 백해무익한 담배죠. 금연하셔야 됩니다. 이건 꼭 필요합니다. 사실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만 전자파의 노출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바지춤에 핸드폰도 갖고 다니지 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전자파가 아직 뭐 발암물질이다 아니다 여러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만 좀 유익하지 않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고환에 좋은 운동이 어떤 운동이냐면 허벅지를 튼튼하게 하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스쿼트, 자전거 타는 것도 도움 많이 되거든요. 자전거를 타면 엄청 허벅지에 도움이 돼요. 그런데 안장에 오랫동안 앉아있으면 전립선에 압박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 삼십 분 정도 자전거 타시고 한 십 분, 이십 분은 이렇게 좀 자전거에 내려서 걷는다든지, 사실 또 너무 뚱뚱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우리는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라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햇빛 되게 좋지 않습니까? 그때 삼십 분 정도 꼭 햇빛 샤워를 하셔라. 그러니까 산책을 꼭 권유해드립니다.
바지 벗고요?
아니죠. <laughs> 여기다 직접 햇빛을 주라는 게 아니라 내가 햇빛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이 정도 했을 때 삼 개월 뒤에 정자의 퀄리티가 완전 달라지더라.
왜 그 식물에도 그 좋은 말 같은 거 해주면은 그게 더 잘 자란다잖아요.
아, 어, 그 생각 안 해봤는데.
고안에 대고 클래식 음악을 틀어주고
고환에 대고, 어, 고환에 <laughs> 클래식 음악을 틀어주고, 고환아, 난 널 사랑한다. 고환아, 오늘 행복했니? 아, 태교하듯이 이제 태교, 그러니까 태교 고환, 태교 정자.
태교하듯이 그런
아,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겠는데요?
왠, 왠지 효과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아, 고환에 대고 클래식을 틀어주고, 고환에 대고 이제 사랑스러운 말을 해준다. 그리고 내 사랑하는 아내가 내 고환에 대고 고환아 사랑해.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